케틀벨을 발 사이에 두고 케틀벨이 통과할 정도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골반을 세 시 방향으로 접고 한 손으로 케틀벨의 손잡이를 잡습니다. 케틀벨을 빠르게 몸 뒤쪽으로 당깁니다. 팔을 펴며 케틀벨을 제자리로 내려줍니다. 운동 내내 체간의 긴장을 유지합니다. 호흡은 당길 때 입으로 뱉고 내릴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수직으로 당기는 힘을 빠르게 일어나면서 팔을 뒤로 당기는 동작을 통해 케틀벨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케틀벨을 몸쪽 가까이 스치듯 다리 사이로 내려줍니다. 재빨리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 케틀벨을 떠받쳐줍니다. 이때 남성은 가슴 쪽에 케틀벨을 기대고 여성은 가슴에 닿지 않게 팔꿈치를 세워줍니다. 힘껏 당기며 일어나고 부드럽게 내려줍니다. 선 자세에선 모든 관절을 펴고 정렬을 유지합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내릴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케틀벨을 발 앞에 두고 케틀벨이 통과할 정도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골반을 세 시 방향으로 접고 한 손으로 케틀벨의 손잡이를 잡습니다. 반대 손을 그 위로 덮어 잡습니다. 가랑이 사이로 케틀벨을 던지듯 빠르게 당깁니다. 골반을 빠르게 펴면서 케틀벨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덮고 있던 손을 놓아 케틀벨의 몸통 쪽을 지지해줍니다. 케틀벨을 다리 사이로 넣은 후 발 앞으로 내려놓습니다. 케틀벨의 궤적을 몸과 최대한 가까워지게 합니다. 선 자세에선 모든 관절을 펴고 정렬을 유지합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내릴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케틀벨을 발 앞에 두고 케틀벨이 통과할 정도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골반을 세 시 방향으로 접고 한 손으로 케틀벨의 손잡이를 잡습니다. 가랑이 사이로 케틀벨을 던지듯 빠르게 당깁니다. 골반을 빠르게 펴면서 케틀벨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케틀벨을 다리 사이로 넣은 후 발 앞으로 내려놓습니다. 반대 손도 힘껏 뻗어주고 견고하게 버텨줍니다. 케틀벨의 궤적을 몸과 최대한 가까워지게 합니다. 일어나며 당기는 동작에서 몸통을 약간 회전하고 다시 몸통을 정면으로 돌리며 케틀벨을 떠받쳐줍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내릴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가랑이 사이로 케틀벨을 던지듯 빠르게 당깁니다. 골반을 빠르게 펴면서 케틀벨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재빨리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 케틀벨을 떠받쳐줍니다. 케틀벨을 몸쪽으로 당기고 진자 운동을 이용하여 곧바로 떠받쳐줍니다. 반대 손도 힘껏 뻗어주고 견고하게 버텨줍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골반을 접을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두 개의 kettlebell을 발 앞에 두고 kettlebell이 통과할 정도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골반을 세 시 방향으로 접고 양손으로 kettlebell의 손잡이를 잡습니다. 가랑이 사이로 kettlebell을 던지듯 빠르게 당깁니다. 골반을 빠르게 펴면서 kettlebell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재빨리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 kettlebell을 떠받쳐줍니다. kettlebell을 다리 사이로 넣은 후 발 앞으로 내려놓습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내릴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 가랑이 사이로 kettlebell을 던지듯 빠르게 당깁니다. 골반을 빠르게 펴면서 kettlebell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재빨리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 kettlebell을 떠받쳐줍니다. kettlebell을 몸쪽으로 당기고 진자 운동을 이용하여 곧바로 떠받쳐줍니다. 호흡은 들어 올릴 때 입으로 칫 소리가 나게 뱉고 골반을 접을 때 코로 들이마십니다.